숨 쉴 틈 없이 바쁜 당신의 24시간. 당신만의 시간은 대체 언제인가요? 그 틈 제가 찾아드릴게요. 구석 놓칠 틈 없이, 세균 나올 틈 없이, 찌든 때 남을 틈 없이, 먼지 셀 틈 없이, 공간의 틈을 넘어 시간의 틈으로 연결합니다. 저의 시간이 시작될 때 비로소 당신의 시간이 시작되도록. 당신이 온전히 누리는 24시간, 24 hours for you. 클리엔T24.